제나바 교육교회 오인용 목사입니다. 최근에 제가 이제 구글 측으로부터 제가 게시한 어떤 영상이 혐오성이 있다, 어떤 성적 차별, 어떤 젠더, 어떤 특정 성에 대한 어떤 혐오감, 어떤 비하, 뭐 이런, 이런 구글의 어떤 가이드라인을 침해했기 때문에 그 영상을 차단한다, 이런 경고를 받았어요. 그게 이제 뭐 이 차, 삼 차까지 가면 이제 완전히 제 개인 유튜버 계정은 이제 에, 이 유튜버상에서 이제 없어지는 거죠. 그걸 뭐 보통 뭐 폭파됐다, 뭐 이렇게 또 회귀하고, 어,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제 앞으로 예를 들면 이제 구글의 그 가이드라인이 지금보다 더 훨씬 더 극단적으로 간다면, 예를 들면 교회에서 십계명을 설교할 수 없는 그런 상황까지도 오고, 또 로마서, 그 외에 우리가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어떤 죄라고 하는 그것을 구글에서 사용하지 못하게 그러한 용어나 그러한 단어를 썼을 때 이젠 그 영상을 차단한다, 그 영상을 내린다. 그리고 그것이 반복적으로 몇 번의 경고를 만약에 어겼을 경우 이제 더 이상 유튜브나 이런 것을 사용할 수 없게 아예 원천적으로 차단이 되면은 사실은 이것은 굉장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 앞으로 어떤 기독교, 예를 들면 어떤 종교적인 경전을 유튜버 상에서는 어, 표현해서는 안 된다. 만약에 이렇게 해버리면은 결국 기독교 설교는 유튜버 상에서 이게 게시되지 못해서 결국은 어, 유튜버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배우는 이런 많은 우리 기독교적인 전도, 선교, 이런 기독교 활동이 엄청난 해를 받, 받게 되죠. 예를 들면 지금도 이런 유튜버를 통해서 어, 설교를 듣거나 말씀을 듣거나 교리, 교리 교육을 받거나 또 어떤 신학을 배우거나 어떤 기독교 신앙에 대한 것들을 이렇게 에, 에, 어떤 배우고 듣고 청취하고 또 그걸 공유하고, 어, 그렇게 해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이 복음의 사역을 할 수 있는 이 기반 자체를 유튜버 상에서 어때요? 어, 그것을 제한했을 때 어떤 일이 사실 벌어지겠습니까? 우리 기독교는 굉장한 그 피해를 입게 되죠. 지금 세상에서 우리가 뭐 옛날, 옛날 우리가 지금 세상에서 우리가 어떤 스마트폰이라든가 구글이라든가 유튜버나 이런 것들을 사용할 수 없게 된다면 자칫 결국은 원시 시대로 돌아가게 되는 거죠. 지금 세상에서 그렇게 되면은 어떤 한 개인이나 어떤 단체가 과연 제대로 운영할 수 있겠습니까? 못하죠.
자, 지금 이 구글일 뿐만 아니라 앞으로 이제 인터넷이라고 하는 것, 이 사이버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어떤 통제, 통제 사회를 하는 그러한 어, 세상이 지금 서서히 서서히 더 급격하게 지금 다가오고 있어요. 그 올, 올더스 헉슬리의 그 멋진 신세계라는 책이 있어요. 그 책이 물론 고전적인 내용이지만 결국은 그 책이 말하는 그런 세상이 지금 성큼성큼 앞으로 다가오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이 스마트폰이라든가 그 인터넷이라든가 이걸 통해서 굉장히 많은 문화를 누리고 또 이걸 통 이걸 가지고 사업도 하고 이걸 가지고 무슨 뭐 레저도 하고 게임도 하고 이걸 가지고 무슨 다양한 삶을 어떤 살아가는데 도구로 지금 사용한단 말이에요. 근데 어 그런 어 거대한 전 세계적인 그 플랫폼을 깔아놓은 그런 뭐 구글이라든가 이런 페이스북이라든가 또 우리나라 같은 경우 뭐 네이버라든가 다음이라든가 만약에 그런 데서 쉽게 얘기하면 그런 데서 우리 기독교가 받아들일 수 없는 어떤 가이드라인을 제시했을 때 기독교는 어떻게 됩니까? 그들에 의해서 우리가 하는 많은 사역들이 차단이 되는 거예요. 활동 정지가 돼버리는 거예요. 이게 지금 얼마나 많은 그 해를 주는 겁니까? 예. 그래서 지금 이러한 그 현상들이 점점 점점 심각해지고 있고 결국은 어 쉽게 얘기하면 문화적 좌파, 어, 피씨, 그 다음에 어, 어떤 그 전 세계적으로 현재 활동하고 있는 어떤 어, 페미, 어떤 젠더, 특정 젠더, 성에 대한 이런 그 이런 어떤 세계관만 일방적으로 일방적으로 퍼져나가는 그런 지금 시대가 점차적으로 다가오는 거예요. 사실은 과거 뭐 일 년, 이 년, 삼 년 그때보다 훨씬 더 우리가 아는 바에 의하면 유튜브는 훨씬 더 이 가이드라인을 점점 더 엄격하게, 근데 그 엄격한 기준이 어때요? 특정, 특정 세계관을 주장하는, 흔히 얘기해서 좌파적 세계관을 주장하는 그들의 입맛에 맞는 가이드라인으로 더 견고하게 더 기준이 극단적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할 때 가장 피해를 입는 그 어, 부류가 어디겠습니까? 우리 기독교예요. 뭐 예를 들면 뭐 간음하지 말지니라, 뭐 도적질하지 말지니라, 뭐 거짓말하지 말지니라. 아까 얘기했죠, 십계명. 근데 그런 것들이 어, 그것으로 인해서 특정 다른 종교인들이 상처를 받았다, 학대를 받았다, 그들의 양심에 해를 입었다, 그런 식으로 어, 만약에 구글에서 가이드라인을 했을 때 결국 기독교의 그 성경적 설교는 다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니, 그걸 해도, 그걸 해도 이전과 같이 영상으로 전 세계 곳곳에 보낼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지금 어때요? 그런 것들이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결국 그럼 옛날식대로 그냥 이 교회 안에서 이 교회 안에서조차도 이제 그런 표현도 못하게 흔히 얘기하면 혐오 방지법, 인권법 이런 것들이 만약에 또 더 강하게 지금 제정이 되면 이제는 교회 안에서도 못하고 사이버상에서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예. 사실 어 제가 올린 그 영상이 그냥 저는 오늘 우리 시대의 어떤 그 예를 들면 어떤 특정 지금 어떤 성애 예, 이런 사람들이 성경적으로 이건 죄다. 제가 이런 관점에서 얘기한 건데 그것을 그것이 구글의 가이드라인에 에, 위반이 되니까 그 영상은 차단한다. 지금 이렇게 된 거란 말이에요. 자, 지금 이런 현상들이 앞으로 더 분명히 심해집니다. 이것이 더 굉장히 심해집니다. 분명히 우리가 알기에는 이런 정보와 이런 정보를 통제하는 자가 결국은 세상을 지배합니다. 예. 지금은 정보를 누가 통제하느냐에 따라서 세상이 지배하죠. 옛날에는 화폐를 누가 통제하느냐에 따라서 세상이 어, 그가 세상을 지배하여 그 세력들이, 아니면 석유, 어떤 에너지. 근데 지금은 정보를 누가 통제하느냐, 그 통제 세력이 결국은 이 세상을 지배하게 되는 겁니다. 자, 아, 우리가 사실 이제 종말론적으로 보면은 이제 적그리스도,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때 보면은 확실히 전 세계는 어떤 일정한 하나의 거대한 네트워크가 형성이 돼서 그 네트워크 안에서 살아남지, 그 네트워크를 따르지 않으면 살아남지 못하는 이 세상이 이제 점점 사실 다가오고 있어요. 화폐도 마찬가지예요. 화폐도 역시 지금 점점 점점 현금 없는 그 세상으로 지금 가고 있죠. 예. 어, 최근에 저는 뭐 제가 이런 영상을 아, 정말 그동안 단 한 번도 이런 일이 없었는데, 그, 그리고 그런 것까지도 영상이 이제는 차단이 된다는 것은 아, 점점 더 이런 것들이 심해지고 있구나 하는 것을 제가 에, 더 이렇게 직접적으로 어, 지금 피부에 와닿게 지금 겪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말할 때도 그 용어를 지금 못 쓰고 있잖아요. 이 용어를 쓰게 되면 경고를 또 받게 돼요. 그럼 그 누적된 경고가 계속 쌓이게 되면 이런 제가 이제 이런 유튜브 자체 활동을 이제 못 하는 거예요. 이 영상 자체를 업로드 자체도 못 하고 저는 계정도 만들 수 없고, 또 저의 나머지 다른 많은 그 기독교 영상 자료조차도 완전히 다 어떻게 됩니까? 차단이 되고 결국은 아무 사이버상에서 아무 활동을 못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제가 하는 많은 이 기독교 사역들, 진리 사역들이 결국은 에, 더 이상 확산되지 못하고 에, 굉장히 좁아지겠죠. 지금 이 세상이 점점 이렇게 적그리스도적이고 반기독교적이고 이런 세상이 됐다는 것을 우리가 좀 더 깊이 인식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